오늘은 끝없는 공급이 이어지고 있는 인천광역시에 이십육 년 입주하는 아파트 열여섯 곳 중 미분양 중인 곳과 각 단지들의 기본 정보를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십삼 년에는 오만 삼천 세대의 역대급 공급이 쏟아부은 인천은 작년 한 해 동안 시세가 주춤하는 모습을 보였고 이십사 년에도 적정 수요량 일만 오천 세대보다 두 배가량 높은 이만 구천 세대가 입주를 하고 있는데 이천이십오 년에도 약 이만 오천 세대가 입주를 하여 과잉 공급이 내년까지 지속될 예정입니다. 한편 이천이십육 년은 인천 인구수 대비 적정 수요량인 일만 오천 가구만큼의 분양이 이루어졌는데 아직 입주 물량이 확정되지 않은 만큼 앞으로 입주량은 더욱 늘어날 가능성이 크므로 십 년 이상 과잉 공급이 쏟아지는 인천광역시의 아파트 시장입니다. 주변 시세 대비 상대적으로 저렴하다고 생각되는 단지들은 수만 명이 청약시장에 뛰어들어 완판되기도 했으나 그다지 가격적인 메리트가 없는 단지들은 청약시장에서 철저하게 외면받으면서 미분양 상태로 남아서 각종 혜택을 제공하며 선착순 분양 중에 있는 곳도 있었습니다. 이처럼 양극화된 이십육 년에 입주하는 인천 아파트들을 자세히 소개해드릴 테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소개드리는 매물은 네이버 부동산의 삼월 이십사일 기준으로 등재된 내용임을 안내드립니다. 본격적으로 알아보기에 앞서 좋아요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동구 송림동에 위치한 인천 두산 위브더 센트럴입니다. 세대수는 천삼백이십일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육 년 일월 예정입니다. 이십이 년 팔월 청약을 진행하여 일반 분양으로 사백팔십칠 가구를 모집하였는데 칠백이십오 명이 청약을 접수하여 일반 분양 청약 경쟁률 일 점 사팔 대 일을 기록하였습니다. 모집 공고상의 분양가를 살펴보면 오십구 타입은 최저 삼억 팔백만 원에서 최고 사억 구백만 원까지이며 팔십사 타입은 최저 사억 오천사백만 원에서 최고 오억 팔천육백만 원까지입니다. 타입별로 발코니 확장비는 오백만 원대에서 천칠백오십만 원까지입니다. 팔십사 타입은 아직 높은 프리미엄을 형성 중이고 조합원 매물들이 다수 나와 있으며 오십구 타입이 일반 분양으로 가장 많이 진행되었고 현재 마피 매물도 나오고 상태입니다. 프리미엄은 일월 마이너스 천오백만 원, 이월 마이너스 이천만 원, 삼월 마이너스 이천만 원으로 시세는 일월 대비 오백만 원 하락, 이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백팔 동 이십구 층 남서향 오십구 에이 타입 매물이 분양가 사억 구백만 원, 발코니 확장 및 옵션비 이천사백칠십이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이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사억 천삼백칠십이만 원입니다. 중도금 육십 퍼센트에 대해서는 후불제로 입주 시 약 이천만 원의 부담이 예상됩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서구 불로동에 위치한 검단신도시 에이비 십구 호반서밋 오차입니다. 세대수는 팔백오십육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육 년 삼월 예정입니다. 사전 청약 이후 잔여 세대에 대해서 본청약을 거쳤는데 본청약에서 이백이십구 가구 모집에 일 순위 총 칠천구백팔십 명이 접수하여 일 순위 평균 청약 경쟁률 삼십사 점 팔 대 일을 기록하였습니다. 상대적으로 낮은 분양가가 높은 경쟁률에 한몫을 하였습니다. 팔십사 타입이 최저 사억 사천삼백만 원에서 최고 사억 구천팔백육십만 원에 발코니 확장비는 육백만 원대입니다. 그러므로 대부분의 세대가 사억 원 후반대였는데 가격적 메리트로 인하여 무난하게 완판이 되으며 현재 전매 제한 상태로 나와 있는 매물은 없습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중구 운남동에 위치한 영종 오션파크 모아엘가그랑데입니다. 세대수는 오백육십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육 년 사월 예정입니다. 이십이 년 십이월 일반 분양을 진행하였는데 오백오십팔 가구 모집에 여든여섯 명만 청약을 접수하며 전체 평균 청약 경쟁률 영 점 일오 대 일을 기록하였습니다. 중도금 육십 퍼센트에 대해서는 삼 점 오 퍼센트 고정금리 후불제로 진행되었으며 많은 세대가 미분양되었으나 선착순 분양을 통하여 모든 물량을 완판 처리하였습니다. 전매 제한 상태로 현재 나와 있는 매물은 없으므로 주력 평형이었던 팔십사 타입의 분양가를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팔십사 타입의 분양가는 최저 사억 이천육백만 원에서 최고 오억 이천육백만 원까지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이백팔십만 원입니다. 펜트하우스의 분양가는 최고 팔억 이천칠백만 원까지 나왔습니다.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미추홀구 학익동에 위치한 포레나인 천학익입니다. 세대수는 오백육십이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육 년 사월 예정입니다. 이십삼 년 팔월 일반 분양을 진행하여 이백십칠 가구 모집에 일 순위 칠십사 명이 접수하여 일 순위 평균 청약 경쟁률 영 점 삼사 대 일을 기록하였습니다. 너무 높은 분양가로 인하여 낮은 청약 경쟁률을 보였고 현재는 선착순 분양 중에 있는데 특별한 할인 분양은 없으며 계약 조건 안심보장제를 도입하여 추후 계약 내용이 변경되면 소급하여 혜택을 부여하는 방법으로 모집 중입니다. 모집 공고 상의 분양가를 살펴보면 사십구 타입은 최저 삼억 오천만 원에서 최고 삼억 칠천만 원, 발코니 확장비 천팔백삼십만 원이며 오십구 타입은 최저 사억 칠백만 원에서 최고 사억 육천백만 원까지이며 발코니 확장비 천구백삼십만 원에서 천구백육십만 원입니다. 칠십사 타입은 최저 사억 구천오백만 원에서 최고 오억 사천이백만 원까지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이천이백팔십만 원입니다. 약간의 프리미엄이 형성된 매물이 나와 있으나 미분양이므로 큰 의미 없어 보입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서구 원당동에 위치한 검단 신도시 롯데캐슬 넥스티엘입니다. 세대수는 삼백칠십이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육 년 사월 예정입니다.
이십삼 년 시월 일반 분양을 진행하여 이십삼 년 인천에 분양한 단지 중 최고 청약 경쟁률을 보였던 단지입니다. 백칠십칠 가구 모집에 일만 구천칠백삼십칠 명이 접수하여 일 순위 평균 청약 경쟁률 백십일 대 일을 기록하였습니다. 분양가 상한제 단지로 현재 전매 제한으로 인해 나와 있는 매물은 없으며 청약 당시 주변 시세 대비 상대적으로 낮은 분양가로 인하여 무난하게 완판되었습니다. 모집 공고의 분양가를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팔십사 타입은 최저 사억 구천팔백구십만 원에서 최고 오억 팔천칠백칠십만 원까지이며 백팔 타입은 최저 육억 천이백십만 원에서 최고 칠억 오백삼십만 원까지입니다. 발코니 확장비는 이백사십사만 원에서 칠백칠십만 원 수준으로 그다지 높지는 않습니다. 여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서구 가정동에 위치한 인천가정 이 지구 A블록 신혼희망타운입니다. 세대수는 팔백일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육 년 오월 예정입니다. 이십사 년 일월 공공 일반 분양을 진행하여 오백삼십사 가구 모집에 백이십팔 명이 접수한 사전 청약을 제외하고 본청약에서 이백육십오 명이 접수하여 전체 경쟁률 영 점 칠삼 대 일을 기록하였습니다. 미달된 상태이므로 계약 진행 후 잔여 세대에 대해서는 추가 분양이 실시될 예정이며 오십오 타입이라는 아쉬움과 가격 메리트가 그다지 없다는 점으로 경쟁률이 낮은 편이었습니다. 분양가를 살펴보면 최저 삼억 천구백사십만 원에서 최고 삼억 칠천사백오십사만 원까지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육백팔십만 원에서 칠백팔십만 원 수준입니다. 중도금 이십 퍼센트는 이자, 후불제로 약 오백만 원가량의 이자 부담이 예상됩니다. 일곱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서구 원당동에 위치한 검단 신도시 에이비 십삼 블록 호반서밋 삼 차입니다. 세대수는 구백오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육 년 오월 예정입니다. 이십이 년 삼월에 청약을 진행하여 사전 청약으로 사백삼십오 가구 모집에 일 순위 일만 칠천오백오십구 명이나 접수하며 일 순위 평균 청약 경쟁률 사십 점 삼 대 일이라는 엄청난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예상 분양가는 팔십사 타입이 사억 육천만 원 수준, 구십칠 타입은 오억 이천만 원 수준으로 나와 청약 당시 주변 시세 대비 사억 원가량 높은 수준이었으므로 사전 청약임에도 상당히 높은 경쟁률을 보일 수 있었습니다. 여덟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서구 불로동에 위치한 인천 검단 신도시 디에트르더에듀입니다. 세대수는 칠백팔십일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육 년 오월 예정입니다. 이십삼 년 시월에 일반 분양을 진행하여 삼백육십삼 가구 모집에 이천사백삼십사 명이 접수하여 일 순위 평균 청약 경쟁률 육 점 칠 대 일의 준수한 성적을 보였고 무난하게 완판되었습니다.
모집 공고상의 분양가를 살펴보면 오십구 타입은 최저 삼억 팔천육백십일만 원에서 최고 사억 칠천오십이만 원에 발코니 확장비는 육백삼십구만 원에서 천오십팔만 원까지입니다. 팔십사 타입은 최저 사억 구천칠백삼십육만 원에서 최고 오억 팔천칠백팔십일만 원에 발코니 확장비는 칠백육십사만 원에서 천백구십구만 원까지입니다. 아홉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중구 운남동에 위치한 제일풍경채 영종국제도시 에이 십육 블록입니다. 세대수는 천사백오십칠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육 년 유월 예정입니다. 이십이 년 팔월 사전 청약을 진행하였는데 일반 공급 물량 천이백십이 가구 모집에 사백팔 명이 접수하여 영 점 삼삼 대 일의 청약 경쟁률을 기록하였습니다. 추정 분양가는 팔십사 타입이 사억 구천만 원대로 나왔는데 가격적 메리트가 별로 없고 청약 열기가 식어가자 청약에서 그 결과로 보여졌습니다. 본 청약은 이십삼 년 팔월 예정이었으나 이십오 년 상반기까지 밀리면서 입주 가능 일정은 이십팔 년까지 늦춰질 것으로 보입니다. 최초 이십육 년 유월 준공 예정으로 사전 청약을 하였으나 계속해서 지연되면서 사전 청약 제도의 문제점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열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서구 원당동에 위치한 칸타빌더 스위트입니다. 세대수는 육백이십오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육 년 유월 예정입니다. 이십삼 년 사월 일반 분양을 진행하였는데 육백구 가구 모집에 이백삼십이 명이 접수하여 일, 이 순위 전체 영 점 삼팔 대 일의 저조한 청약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분양가는 팔십사 타입이 최저 사억 삼천오백만 원에서 최고 사억 칠천백만 원이며 최상층 복층 세대는 육억 삼천만 원 수준에 나왔습니다. 이십삼 년 시월 후분양을 통하여 완판 소식을 알렸으며 현재는 삼천만 원 이상의 프리미엄이 형성된 매물들이 나와 있습니다. 프리미엄은 일월 삼천오백만 원, 이월 사천만 원, 삼월 오천만 원으로 시세는 일월 대비 천오백만 원, 이월 대비 천만 원 상승하였습니다. 백칠 동 이 층 팔십사 비 타입 남서향 매물이 분양가 사억 삼천팔백만 원, 발코니 확장 및 옵션비 이천육십구만 원, 프리미엄 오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사억 팔천구백이십구만 원입니다. 열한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미추홀구 숭의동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제물포역 파크메종입니다. 세대수는 칠백삼십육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육 년 칠월 예정입니다. 이십삼 년 십일월 일반 분양을 진행하여 사백십일 가구 모집에 백이십구 명이 접수하여 전체 평균 청약 경쟁률 영 점 삼일 대 일의 저조한 성적을 보이고 현재도 선착순 분양 중입니다.
팔십사 타입은 대부분 저층만 분양하였고 오십구 타입과 칠십사 타입이 일반 분양 주력 평형이었습니다. 모집 공고 상의 분양가를 살펴보면 오십구 타입은 최저 삼억 육천사백구십만 원에서 최고 사억 이천오백이십만 원, 칠십사 타입은 최저 사억 육천오백육십만 원에서 최고 오억 삼천칠백삼십만 원, 팔십사 타입은 최저 오억 사천백칠십만 원에서 최고 육억 천구백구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는 천삼백칠십오만 원에서 천칠백오만 원까지 이릅니다. 아직 미분양 선착순 분양 중임에도 특별한 혜택은 없는 상태입니다. 추가 부담이 없게 조건을 변경하였으며 계약 조건 변경 시 소급하여 적용시켜주는 안심보장제를 시행 중입니다. 백사 동 십칠 층 칠십사 에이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오억 삼천삼백오십칠만 원, 발코니 확장비 천육백십칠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오억 삼천구백칠십사만 원입니다. 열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서구 마전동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검단 에코비스타입니다. 세대수는 칠백삼십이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육 년 칠월입니다. 이십사 년 삼월에 일반 분양을 실시하여 오백이 가구 모집에 총 천팔백이십팔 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삼 점 육사 대 일을 기록하였습니다. 분양가는 팔십사 타입의 분양가는 최저 사억 칠천사백만 원에서 최고 오억 이천오백만 원, 구십구 타입의 경우 가장 높은 경쟁률을 보였는데 최저 오억 이천칠백만 원에서 최고 오억 팔천육백만 원까지이며 백십구 타입의 경우 미달 세대가 다수 있었는데 최저 육억 팔천칠백만 원에서 최고 칠억 삼천팔백만 원까지입니다. 무순위 청약을 통하여 거의 대부분의 매물을 소진하였고 선착순 분양을 통하여 이십사 년 칠월경 완판 소식을 알렸습니다. 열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서구 원당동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검단웰 카운티입니다. 세대수는 천사백오십팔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육 년 칠월 예정입니다. 이십삼 년 시월에 일반 분양을 진행하여 팔십사 타입 이하 공공분양의 경우 삼백오십칠 가구 모집에 칠천칠백십팔 명이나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이십일 점 육 대 일을 기록하였으며 백사 타입 대형 평수의 경우 이백육십오 가구 모집에 육천백오십일 명이 접수하여 이십삼 점 이 대 일의 높은 청약 경쟁률을 기록하였습니다. 오십구 타입의 최저 분양가는 삼억 오천백이십만 원에서 최고 삼억 팔천사백이십만 원까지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삼백삼십만 원에서 삼백구십칠만 원입니다. 팔십사 타입의 분양가는 최저 오억 이천사백이십만 원에서 최고 오억 육천오백삼십만 원까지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사백오만 원에서 오백팔만 원에 이릅니다. 상대적으로 분양가가 저렴한 장점으로 인해 높은 청약 경쟁률로 무난하게 완판되었습니다.
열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중구 운서동에 위치한 운서역 테라스워 서메듀입니다. 세대수는 삼백십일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육 년 팔월 예정입니다. 이십삼 년 십일월에 청약을 진행하여 삼백오 가구 모집에 일, 이 순위 전체 스물한 명만 접수하여 많은 세대가 미분양되었으나 선착순 분양을 진행하여 이십사 년 칠월 완판 소식을 알렸습니다. 팔십사 타입 분양가는 최저 사억 오천백만 원에서 최고 오억 천오백만 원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팔백사십구만 원에서 구백사십삼만 원까지입니다. 중도금 육십 퍼센트에 대해서는 삼 점 팔 퍼센트 고정이자 후불제 방식입니다. 열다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서구 불로동에 위치한 제일풍경채 검단 삼 차입니다. 세대수는 육백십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육 년 시월 예정입니다. 사전 청약에서도 평균 청약 경쟁률 팔십이 대 일을 기록하면서 엄청난 경쟁률을 보여주었는데 본 청약에서도 그 열기가 이어졌습니다. 본 청약은 이십사 년 일월에 진행하였으며 팔십사 타입은 일 순위 백십삼 가구 모집에 팔천이십팔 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칠십일 대 일의 엄청난 경쟁률을 보여주었고 백십오 타입은 일 순위 백이십칠 가구 모집에 이천사백사십칠 명이 접수하여 일 순위 평균 청약 경쟁률 십구 점 이 대 일을 기록하였습니다. 전체로 보면 이백사십 가구 모집에 총 일만 육백칠십오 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사십사 대 일의 좋은 성적을 냈습니다. 사전 청약을 진행한 단지로 팔십사 타입의 추정 분양가는 사억 육천만 원 수준이며 백십오 타입의 경우 추정 분양가가 육억 천팔백만 원 수준이었습니다. 그런데 본 청약에서는 다소 오른 분양가로 팔십사 타입이 최저 사억 팔천삼백만 원에서 최고 오억 이천만 원, 백십오 타입은 최저 육억 천구백만 원에서 최고 육억 칠천삼백만 원까지 나왔으나 주변 시세 대비 낮은 분양가로 인해 높은 경쟁률을 보여주면서 무난하게 완판되었습니다. 열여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서구 연희동에 위치한 인천 연희공원 호반서밋 파크에디션입니다. 세대수는 천삼백칠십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육 년 십이월 예정입니다. 이십삼 년 칠월 일반 분양을 진행하여 천이백칠십오 가구 모집에 팔백구십육 명이 접수하여 전체 평균 청약 경쟁률 영 점 칠 대 일의 저조한 성적을 보였습니다. 선착순 분양에 들어가면서 미분양 물량을 줄이다가 이십사 년 사월 완판 소식을 알렸습니다. 분양가는 팔십사 타입이 최저 오억 팔천팔백칠십만 원에서 최고 육억 삼천구백사십만 원까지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이천육백만 원, 구십구 타입은 최저 육억 팔천만 원에서 최고 칠억 삼천칠백오십만 원까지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이천구백만 원입니다.
프리미엄은 일월 마이너스 이천이백만 원, 이월 마이너스 천만 원, 삼월 마이너스 삼천만 원으로 시세는 일월 대비 팔백만 원, 이월 대비 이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백일 동 이십 층 팔십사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육억 이천백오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 이천육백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삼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육억 천칠백오십만 원입니다. 이상으로 인천에 이십육 년 입주하는 아파트 열여섯 곳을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아직 입주 시기가 이 년 이상 남은 상황으로 추후 추가 분양 단지가 나올 가능성이 높아 신규 공급 물량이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부동산 시장 급등기 이후에 분양한 단지들이 많아 분양가가 다소 비싼 단지들은 벌써부터 마피 매물들이 나온 단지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분양가 상한제로 전매 제한이 걸려있는 단지들은 실거주 가능한 무주택자만 청약이 가능하였으므로 마피에 대한 우려도 없고 분양가도 적정한 편이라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매월 이십오 년 인천의 입주 아파트를 안내해 드릴 테니 마피의 흐름이 어떻게 변해가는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 부동산 연구소 채널을 구독해주시면 전국의 부동산 시황을 빠르고 정확하게 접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매일 전국 부동산 시장을 살펴보는 유익하고 필요한 부동산 관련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부동산 관련 소식을 매일 빠르고 정확하게 접하실 수 있습니다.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